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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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저거? 우와, 빠르다. 우와, 너무 빠르다. 아율이 그네 타요. 슝, 슝. 그네 타요. 슝, 슝. 슝, 슝. 오, 따뜻하고 좋네. 슝, 슝. 슝, 슝. 슝, 슝. 그네 재밌어요. 아, 재밌어. 조심해, 조심해.
자, 이렇게.
아, 자. 조심해. 아유, 어지러. 아유, 어지러. 빙글빙글 돌아간다. 아! 야하, 여기 봐.
자, 얘 잡아, 얘 잡아.
이.
어?
아, 어.
어, 고정이다.
유후! 아이리가 계단을 올라갑니다. 올라가자. 코 닦고. 어, 올라가자. 어, 엄마도 올라갈게. 가자. 계단을 올라가요. 올라가자. 조심조심. 올라가요. 계단에 올라가요. 옳지. 옳지. 됐다. 응? 응? 올라가봐. 올라가봐. 여기, 여기, 여기. 초록 색깔. 초록색 미끄럼틀 슝. 으차. 엄마 내려가서 기다릴게. 알았지? 내려가서 기다릴게. 응. 어, 슝해. 엄마 내려가 있을게. 내려가 있을게. 슝해. 슝. 슝. <laughs> 왔다.
엄마!
어, 밑에 있어.
어, 엄마 있다. 엄마 가볼까?
이리 와.
엄마 해봐.
어, 내려와. 왜?
출동!
내려와! 왔다! 아크! 우리가 미끄럼틀을 타러 가고 있어요. 아유리가 위로 올라가요.
어, 아율이 어떻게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미끄럼틀 타요. 슈. 어, 아빠 어딨지? 아유리가 아빠한테 가고 있어요. 아빠는 시소를 타고 싶은가 봐요. 아, 엄마 이리 와. 잡아.
엄마, 엄마도 앉아. 돌아.
그네를 타요.
자,
아빠가 그네에 올려줬어요.
자,
슝, 조심해.
아율이.
앞으로 안 떨어지게. 이야, 그네 슝, 조심해. 조심해. 뒤에서 보고 있어. 슝, 조심, 조심. 미, 미끄러진다. 이야. 아유리 재밌어? 아이고, 앞으로 자빠지겠다. 아유리 너무 앞에 걸쳐져 있는데.
아니야.
어차.
아이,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떻게 내려가지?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잡아요.
으쌰.
천천히.
자, 이거 잡고, 그렇지.
어떡하지?
올라가고, 올라가고.
어떡하지? 옳지.
아니, 아니, 어이.
배, 배 아프다. 배 아프다.
놔둬봐, 놔둬봐. 어떻게 올라가? 아이고야, 올라갔다.
어, 미끄럼틀. 좋아. 좋아. 오늘도 꿀잠 예상합니다. 오예. 아유리 브이 해봐. 슝. 신났다. <laughs> 신났다. 브이. 음, 그네 탄다. 음, 음, 음. <laughs> 아빠 뒤에 있어.
아빠 여기 있지로.
오자. 천천히 해, 천천히. 오이차. 오이차. 오이차.
다리 꼬아.
혼자 하지 마.
자, 준비됐나요? 출발할까?
혼자 가면 안 돼.
자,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오이, 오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유후. 유후. 잘 타네. 유후. 도준이는 빨간 그네. 아유리 초록 그네. 슈슈. 아이, 신나. 큰일 난다. 아빠 꼭 잡아. 아빠, 아빠. 어, 손 꼭 잡아.
근데 그